벽화를 그리고 있는 한 남자 뒤로 누군가 다가오고 그 순간! 일만 이천 년 뒤 고대의 벽화를 찾기 위해 여섯 친구들은 동굴을 가로질러 탐사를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유독 한 친구가 현기증을 호소하고 팔에 부상을 입은 채 기절을 해버립니다. 왜죠?
She
아무튼 급하게 동굴을 나온 친구들은 여성에게 차를 타고 반대편으로 넘어오라는 말을 하고 다 같이 타고 가면 안 되는 걸까요? 그때 동굴은 피의 냄새라도 맡은 것처럼 이상한 분위기를 선보이고 어쨌든 영화 초반에 나왔던 벽화에 도착한 친구들. 그림을 보곤 각자 해석을 하며 수다를 떨던 그때! 야야! 만지지 마! 베이스 캠프로 돌아가는 친구들. 크리스와 데이스는 사진을 찍으며 놀고 있군요. 그 순간! 크리스의 다리를 물고 도망간 무언가. 그때! 왓 빠세! 그 공격의 정체는 아주 못생긴 토끼였습니다.
There's something wrong with
그날 밤 멜은 수영이 하고 싶다며 근처 호수에 들어가고 곧바로 남자친구인 채드가 왔지만 물에서 나온 멜의 온몸은 거머리가 잔뜩 붙어 있었습니다. 급하게 거머리를 떼고 캠프로 돌아와 잠을 청하고 하지만 얼마 지나지 않아 고열과 함께 피를 흘리는 멜. 이가 빠졌죠. 결국 병원을 가기 위해 산을 내려가기로 결정했지만 이런 이상한 벌레들이 타이어를 전부 갉아먹었습니다.
All these bugs eating everything.
다음날 고열로 앓아누웠던 멜은 배가 고팠는지 뭔가를 먹고 있는 것 같은데요. 그렇게 크리스가 부르자!
Shouldn't be out here, Smelly. Mel?
누가 내 식사를 방해하는가? 친구들을 공격하는 멜! 아니, 좀비! 아무튼 멜은 불을 무서워하는 모습을 보이며 산속으로 도망을 칩니다. 그리고 식사를 제대로 못한 멜은 냠! 이제 친구들은 이상하게 변한 멜을 생포하기 위해 덫을 설치하고 네 여자친구니까 네가 조져! 그때! 열받은 멜은 채드에게 돌진하지만 생포에 성공하는 듯 했지만 천막을 뜯으며 탈출한 멜. 잔뜩 열받은 멜은 워렌을 조져버린 뒤 남은 친구들을 추격하기 시작합니다. 놀란 데이스는 거머리가 있는 물속으로 숨어버리고 다행히 거머리가 붙진 않았네요.
그날 밤 베이스 캠프에선 물속에 들어갔다 나온 데이스가 변신을 준비한 것 같군요. 얼마 뒤 멜처럼 괴상한 모습으로 변해버린 데이스. 남은 친구들은 또다시 위기에 처했습니다. 그때 멜이 나타나 데이스에게 으르렁대기 시작합니다. 그렇게 끌려가는 크리스. 이제 좀비인지 원시인인지 암튼 이 대이 맞짱을 뜨는 네 치열한 사투 끝에 결국 아냐와 멜만이 남게 되고, 혼자 남게 된 아냐는 동굴로 숨지만 어찌된 건지 동굴로 들어오지 않는 멜. 그때 동굴 벽에서 촉수가 나와 아냐를 공격합니다. 포박당한 아냐. 드디어 모습을 보이는 동굴 괴물. 어택! 하지만 괴물이 방심한 틈을 타 칼을 집어들어 공격하는 아냐. 기회는 지금이다! 삼십육 개 주랭랑을 치며 탈출에 성공하고, 음! 굉장히 어색한 웃음 연기를 선보이며 좋아하던 그때! 아이! 이렇게 최후의 일 인으로 살아남은 아냐를 보여주며 영화는 끝이 납니다. 에휴. 이 영화는 이천십 년 작품으로 어... 뭐 그냥 킬링타임용으로는 추천을 드리고 싶은 영화이지만 잔인한 걸 못 보시는 분들은 살짝 피하시는 게 어떨까 하는 영화입니다. 꽤나 잔인한 장면이 많거든요. 아무튼 동굴의 저주인지 거머리의 저주인지 벽화의 저주인지 뭔 놈의 저주인지 모르는 영화 프라이멀이었습니다. 냠!